음, 죄송합니다. 제가 라이브를 <laughs> 하다가 막 잘못해가지고 여러 번 알림이 갔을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오늘, 어, 강의 오전에 그림책을 읽다가 이 그림책을 읽었거든요. 골목이 데려다 줄 거예요. 이거를 한번 다시 읽어보니까 너무 좋아서 제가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이 골목이 데려다 줄 거예요는요, 그 골목을 많이 담고 있는데 지금 요즘의 골목이 아니고 옛날에 그 골목들이에요. 어, 우리 유년 시절, 저도 아파트에서 산 게 아니고 초등학교 때, 그러니까 초등학교도 되게 지금도 낯선데 국민학교 때, 안녕하세요. 국민학교 시절에 저도 골목골목 있는 주택단지에 살았거든요. 근데 그 주택에서의 골목은 되게 재밌어요. 지금 생각하면 재밌고 그때는 되게 일상이었죠. 그리고 어, 여러분들과 많이 이야기를 나누다가 우리 어렸을 때 국민학교 유년 시절, 한 초등학교 한 이, 삼, 사 학년? 오 학년까지 어떤 놀이를 하면서 지냈나요? 어, 뭘 먹으면서 우리가 지냈나요? 했을 때 다양한 얘기가 나왔어요. 어, 우리가 했던 놀이들은 어, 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는 기본에다가 제기차기도 했었고 줄넘기, 아니 줄넘기가 아니라 고무줄, 고무줄에서 어떤 노래를 불렀죠? 그러니까 뭐 금강산 찾아가다부터 <laughs> 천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부터 저는 뭐 장난감 기차가 칙칙 떠나간다 그의 그 노래도 <laughs> 들리고요. 그 고무줄 그 파벌이 있었어요. 고무줄 이렇게 잘하는 친구랑 이렇게 맨날 줄 잡는 애는 줄 잡고 뭐 잘 도는 애가 따로 있는가 하면 어떤 애는 높은 줄을 잘 넘는 아이들. 뭐, 뭐 그 노래도 있었는데 뭐 인도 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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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thank you 하고 끝나는 <laughs> 그 첫 부분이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런 것도 되게 많. 철강산? 금강산 아니고요? 철강산이었어요. <laughs> 동네마다 어, 다른가 봅니다, 노래가. 그런 노래하면서 어, 옛날 그 국민학교 시절의 친구 얼굴이 떠오르기도 하고요. 그 국민학교 앞에 있던 문구점, 문구점이 아니라 슈퍼였죠. 작은 구멍가게에서 팔았던 불량식품들. 쭈쭈바부터 해서 긴 어떤 비닐에 넣어 있는데 가루가 노란색 가루, 분홍색 가루, 연두색 가루가 뭐 있어서 그 가위로 안 잘라 먹고 침 묻혀가면서 뜯어 먹어서 침이 앞에 붙어 있어서 잘 안 나왔던 기억들도 있고요. 뭐 브이콤부터 아폴로부터 지금도 어느 세계 과자점에 가면 팔잖아요.
그런 게 되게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 아까 일전에 다른 <laughs> 방 말씀드렸는데 이십 원인가 삼십 원 주면 그 문구점에 연탄 난로가 있었어요. 그 직사각형 쥐포, 지금도 슈퍼 어디 가면 파는데 직사각형 쥐포를 이렇게 구워주시면 말랑말랑했던 쥐포가 딱딱하게 바삭바삭하게 이십 원인가 그랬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그런 문구점은 백 원만 주면 되게 다양한 걸 먹을 수 있었어요. 꾀돌이, 논두렁 알죠? 꾀돌이도 알고 논두렁도 알아요. 뭐 저 라떼, 우리 라떼는 말이야. <laughs> 그리고 그런 내용을 이 그림책을 읽으면서 좀 한, 한동안 두런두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음, 그러면서 초, 국민학교 시절에 그런 지금은 없어진 문화, 월요일만 되면 신문지, 폐품을 가득 갖고 가서 킬로그램을 재서 학교 선생님이 딱지를 줬던 기억. 폐품 수집이 월요일마다 있어서 안 갖고 간 날은 되게 마음이 <laughs> 안 좋았던 기억도 있어요. 어, 문방구 요즘에 찾기 힘들죠. 저희도 없어졌어요. 학교 앞에, 아이 초등학교 앞에 문방구점이 사라지고 세계과자점이나 편의점이 들어오더군요. 이 그림책을 읽으면 그 옛날에 골목골목의 추억, 골목이 어떻게 이어지고 다시 어떻게 만나게 되는지, 예, 산동네 이야기들, 그 다음에 그 길거리에서 옛날에는 골목에서 이렇게 빨간 고추를 널기도 했어요. 할머니들이. 그럼 그 빨간 고추 안 밟으려고 이렇게 지나갔던 기억, 그런 이야기가 이 그림책에 담겨 있습니다. 또 비슷한 그림책은요, 담이라는 그림책입니다. 이거는 담, 지금 요즘 볼 수 있는 그 아주 멋있는 뭐 벽돌담이 아니라 옛날에는 이렇게 시멘트 <laughs> 이렇게 갈라진. 어, 저축하는 날 있었어요. 맞아요. 돈 천 원씩 갖고 갔던 기억. 헉, 배변 봉투도 기억나요. <laughs> 배변 봉투. 어, 매년 배변 봉투 받을 때마다 되게 난감했던 기억이 있고, 학교 앞에 이제 없죠. 학교에서 다 학습 준비물실이 있죠. 요즘에는 준비물도 없어요. 담벼락. 담 이야기, 이것도 옛날 정취를 가득, 가, 가득 담고 있는. 맞습니다. 아, 아시는군요. 길에 고추 널고 도둑조심이라고 <laughs> 써있고. 요게 좀 다른 듯 하면서 비슷한 그림책인데요. 같이 읽으면 이렇게 한순간 어느 과거의 어느 시간대로 시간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림책입니다. 되게 정겹고, 이거는 집안에서 썼던 그런 옛날 물건들, 가스레인지 없을 때 우리 <laughs> 예, 그런 옛날 생각 나신다고 지금, 어, 요 그림책으로 아이들, 지금 아이들은 모를 거예요. 엄마 옛날에 그랬다 이러면 모를 거예요. 와, 우리 첫째가 왔어요. 중학교 들어간 첫째 잠깐, 어, 이렇게 두 권 있고요. 그 우리 세대 말고 우리 전 세대, 우리 친정 엄마 세대, 음, 우리 친정 엄마가 친정 부모님 나를 키울 때 아니다. 우리보다 더 전이겠네요. 칠십 년대니까 제가 착각했어요. 천구백칠십 년대에 있던 생활 문화를 이렇게 담고 있는 시리즈도 있어요. 이거 저희 첫째가 되게 <laughs> 저희 집도 한 명 올 때가 됐어요. 저희 중학교 일 학년 애가 제일 먼저 옵니다. <laughs> 어, 그러니까 옛날에 양장점 있었죠. 그 다음에 파마, 우리 요즘 파마랑 다르게 옛날에는 이렇게 난로에다가 이렇게 구워서 했다고 하잖아요. 그 물건을 뭐라고 하죠? 그 파마 기계를 이렇게 집게 같은 거, 그거 그런 내용 담고 있고요. 사진관, 옛날 사진관 진짜 중요했죠. 현상하고 이러는 거. 목욕탕 갔던 기억 있으세요? 새벽에 막 엄마랑 다섯 시 엄마가 어, 고대 맞아요. 고대. 전화기, 옛날에 집전화 한 채 없었던 그 천구백칠십 년대 생활 문화가 담겨 있고요. 전기불 처음 들어오던 날. 저는 엄마한테 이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전기불 들어왔을 때, 전화기 있었을 때, 텔레비전 있는 그 집에 가서 눈치 보면서 티비 봤던 그런 기억들. 배변봉투, 저축, 폐품, 쌀 성금. 와, 맞아. 쌀도 갖고 왔었다. 음, 맞아. 이건 우리 전 세대의 그런 추억들. 이, 이 그림책은 되게 친절해요. 친절해서 그림만 있는 게 아니라 옆에 보면 이렇게 어떤 정보가 있어요. 어. 만약에 이게 전기불 들어온 날이에요. 그러면 옆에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로로 보다가 세로 판형으로 보면요. 그 많던 전봇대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 하면서 이렇게 페이지마다 가로형에서 세로형으로 보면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어, 크리스마스 실, 와, 우편, 우표, 우표도 생각나고요. 와, 저랑 좀 다 비슷하시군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세대, 우리 전 세대들 볼 수 있는 그림책을 제가 집에 있는 거를 후다닥 모아봤습니다. 네, 담하고 골목에 데려다 줄 거예요 하고, 음, 시리즈 여섯 권. 이 여섯 권은 저희 아이도 읽으면서 엄마 진짜 이랬어? 라고 저한테 물었는데 나도 저도 몰라, 나도 엄마도 몰라, 할머니한테 물어봐 이렇게 하면 좋고요. 이게 음, 아이들도 되게 색다르게 경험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옛날에 진짜 이랬구나. 애들보다 우리가 먼저 추억에, 다, 추억에 좀 젖어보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laughs> 담하고 골목이 데려다 줄 거예요. 이거는 저는 소장용이거든요. 아이들 읽혀주려는 것보다 그냥 갖고 싶어요. 갖고 싶은 그림책이에요. 음. 힘들 때 옛날 생각 떠올리면서 나도 그랬었는데 어렸을 때 그 해말 같던 모습을 떠올리면서 아이, 내 아이와 그 조금 비교도 <laughs> 하고 하면서 한번 국시꼬랭이 책, 국시꼬랭이라는 책이 있어요. 한번 찾아볼게요. 국시꼬랭이 책. 감사합니다. 오늘도 좀 상태가 괜찮아서 <laughs> <laughs> 제가 눈썹을 그린 날은 상당히 괜찮은 날이거든요. <laughs> 지금 또 이제, 어, 막내를 데리고 와야 되고요. 막내를 데리고 온 사이에 둘째가 집에 와 있을 거예요. 아카시아 파마? 아카시아 파마 뭐예요? 몰라요. 저는 아줌마 파마 알아요. 지금도 이렇게 미용실에 가, 안 간 지 진짜 일 년이 됐거든요. 저 미용실 안 간 지 하고 이제 가려고요. 네, 삼월 달에 갈 건데 아카시아 파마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골목에서 오빠 따라다니면서 전쟁놀이 하다가 <laughs> 이마를 터져, 이마 터지고, 음, 아, 책은 아니고 시리즈군요. 알겠습니다. 보겠습니다. 골목에서 꼭 오빠들이나 언니들 따라다니면 안 챙겨. 동생 안 챙겨. 집에 갈 때만 어딨니 챙겨. 그죠? 그리고 동생들 되게 어디 데리고 다니기 싫어하고, 그죠? 전 동생 역할이었거든요. 저희 친언니가 다섯 살 위에 친언니라서 되게 저를 학교 마루바닥 왁스칠 아까 얘기 나왔어요. 걸레를 꼭 준비해 오라는 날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책상을 뒤로 다 밀고 왁스칠 했었죠. 맞아. 다시 밀고 하고. 그 왁스를 선생님이 국자 같은 걸로 턱턱 바닥에 이렇게 뿌려주시면 <laughs> 그거 이렇게 밀었던 기억. 와, 왁스칠. 지금은 뭐 아이들 청소 그 쬐끄만 빗자루로 자기 발밑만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복 일 인 일 역 같은 것도 있기도 한데. 아, 우리 진짜 많이 늙은 건가 봐요. <laughs> 라떼는 말이야. <laughs> 지금 난리 나죠. 아이들 왁스칠 시키면 아이들은 재밌어 할지언정 학부모님들이 아니 애들을 왜 왁스칠을 시키는 거야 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도 아이들이 화장실 청소했으면 좋겠어요. 좀 너무 항상 깨끗하고 이런 거 지금 코로나라서 좀 그렇긴 하지만 아이들도 좀 그런 그것도 교육 아닐까요? 화장실 청소하는 경험? 흔치 않잖아요. 우리 땐 너무 흔했으나. 저는 좀 학교에서 그럼 봉사 점수 그냥 주잖아요. 왜 봉사 점수를 주는지 모르겠어요. 무슨 봉사를 했는지도 모르겠고 뭐 휴지 줍거나 이런 거 같은데 저는 진짜 봉사를 했으면 좋겠어요. 남들이 꺼리는 어, 아, 평소에는 경험할 수 없는 시간을 주면서 봉사 점수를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원더마마님 <laughs> 애들이 직접 우리 같이 뭐 그런 거 한번 <laughs> 화장실 청소 운동 해야 되나요? 화장실이 아니라 조금 너무 요즘은 봉사 점수가 남발되고 있고 겉만 거치 이렇게, 이렇게 좀 한 봉사가 많아서요. 네, 아쉽습니다. 어, 좀 저랑 의견이 비슷해서 너무 반갑습니다. 벌써 삼십이 분이군요. 빨리 저도 점심을 먹고 막내를 데리러 가야겠습니다. 데리고 오면 다행이죠. 오는 길에 또 놀이터에 분명히 갈 테고요. 아, 오늘도 오늘 금요일이에요. 네, 화이팅 하시고 불금은 못, 못 보내더라도 불이 나지 않는 부, 금요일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죠? 그 마음. 화내지 않는 금요일을 보내세요. <laughs> 화이팅! 원더마마님 감사합니다. 여기 와주신 다섯 분 감사합니다. 아, 막 이렇게 켜도 다섯 분 정도 오면 성공. <laughs> 맞아요. 형식적인 봉사 점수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주말, 왜 우린 주말에 울어야 하는가? <laughs> 벌써 주말에, 음, 월요일 날 뵐게요. 네. 어, 국시꼬랭이, 네, 적어놔야지. 국시꼬랭이. 아, 국시꼬랭이 아카시아 파마 이런 게 시리즈가 있군요. 아, 꼭 찾아볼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상태 좋은 아셈맘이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화이팅. 또 뵐게요.